오늘의 만남 되게
아, 너무 인위적이야.
아니, 오늘은 그 노재승 셰프님이 요리를 직접 하지 않고 다른 셰프님이 만들어주신 음식으로.
네. 제일 맛있죠.
네.
남이
남이 해주는 음식. 네.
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식을 하지 않고 그냥 만나는 광경으로 오늘 이렇게.
아, 예.
그래서 주인공이세요?
오늘
중앙에 앉으시고.
왜 이렇게 주인공을 억지로 시켜 자꾸.
당신과 나의 만남이 이래서 <laughs> 악연인가.
네.
오늘은 저희가 식당에 왔는데요. 요리하지를 않고 식당에 와서 이제 보는데 모든 요리들은 만남이잖아요. 재료와 재료의 만남, 재료와 소스의 만남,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 속에 항상 음식이 등장하기도 하고 어느 공간에 어떤 재료를 어떻게 먹느냐가 또 다른 또 만남이니까 오늘 약간 어거지긴 하지만 <laughs> 그런 만남이라는 두 글자를 이런 공간에서, 그리고 저는 처음이지만 전 아미북스에서 <laughs> 여태 여러분들을 찍어왔던 <laughs> 저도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음. 촬영 감독님이에요?
저와의 만남.
촬영 감독님?
네, 촬영 감독. 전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남으로 음식의 얘기를 시작할 건데요. 일단 음식을 약간 저희가 하나씩 골랐어요. 이거는 노 셰프님이 고르셨죠?
네, 뭐 거의 다 제가 고른 거 아닌가요?
이거 왜 고르셨어요?
<laughs> 일단은 뭐 저는 슈퍼푸드라고, 네, 얘기길래, 예, 12가지의 곡류가 들어간 샐러드래요.
이게 보니까 곡물도 있고,
네.
곡물이 암 환자분들, 경험자들한테 되게 좋았나요?
네, 견과류가 암 경험자분들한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단 저희가 견과류를 대량으로 사서 막 쟁겨놓고 먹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유통기한이 견과류도 있으니 너무 오래되면은 견과류에서 나쁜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제때 사서 조금씩 조금씩 사서 먹는 게
음.
소량으로.
네, 암 환자들 좀 주의해야 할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견과류가 워낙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산패가 되니까,
어,
그렇죠.
예, 공기 중에 노출되고 그러면 이제 산패가 돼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로 이제 쩐내 난다 그러잖아요.
네.
그게 이제
저는 피부를 위해서 열심히 먹고 있는데 쩐내 나면 바로 조림해서 먹어요.
아,
진미채 같은 거로 이렇게 같이 할 때 조림할 때 같이 넣으면 되게 좋고 약간 쩐내가 덜하더라고요.
네네.
간장이 졸여지니까.
지금은 양념으로 향을 감추는 거고
아,
네.
안 좋은 성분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게.
그렇군요.
맞아. 짠내 나는 건 버려야 되는 걸로.
저도 조금씩, 쩐내 나는 건
네.
그러니까
버리고 조금씩 먹게요.
네.
조금씩 사서 먹자.
신선한 걸로.
조금씩 사서 먹는 게.
유통기한은 꼭 확인하고 사야 되겠네요.
예.
네.
예. 가장 좋은 방법은 경동시장 가면 조금씩 팔잖아요.
음.
아, 경동시장에 대량으로 팔지 않고 조금씩 팔아요?
조금씩도 팔아요. 대로도 파니까 이렇게 담아놓은 거 말고 이제 막 쌓아놓고 파는 거에서 이제 얼마어치 달라 그러고 이렇게 담는 게 있거든요.
어, 네.
그런 거 사서 드시면. 근데 막 이게 너무 요즘에 그런 데 가면 안 되나?
아, 시장에?
네, 사람들 너무 많고 그러니까.
아니, 아니, 마스크 잘 하시고, 장갑 끼시고, 그리고 이제 소독 잘 하시고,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약간 걱정되시면 조금 시기가 흐른 뒤에 가셔도 좋은데, 기본적으로는 그 사양, 그리고 뭔가를 구매를 하실 때 소량으로 구매해서 이렇게 드시면 좋죠.
음. 근데 저는 항상 그게 궁금했어요. 제가 뭐 아파본 적도 없고, 제 주위에서 뭐 가족이 암을 경험한 적도 없거든요. 없는데 이제 뭐 저번 방송에 나갔었지만 제일 친한 동생이 암에 걸렸던 적은 있었지만 내가 주위에서 계속 이렇게 뭐 케어를 하거나 음식을 해주거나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일단은 그 암이라는 것은 되게 사람한테 공포의 대상이잖아요.
음.
공포의 대상이라서 그 공포감을 안으면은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좀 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몸이 안 받는 건지 아니면 입맛이 떨어지는 건지 아니면 자기가 느끼는 그 공포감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음식에 대한 되게 뭐라 그럴까, 제가 경험해보지 않은 부분이라 잘 모르겠지만 되게 가까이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식을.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 말이 있잖아요. 암에 걸리면 뭘 먹지 말고 뭘 먹어야 되고.
어,
근데 제가 요리사로 생각했을 때는 뭐 좋은 음식은 그냥 먹어도 되지 않을까. 근데 뭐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게 단정지어서 얘기는 못하겠지만 이런 좋은 영양소들을 갖고 있는 것들은 부담 없이 먹어도 되지 않을까. 근데 너무 음식에 대해서 아 이거 먹으면 어떨까 저럴까 재고 먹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음.
우선 항암 치료할 때는 먹고 싶어도 못 먹는 게 맞고요.
음. 아, 네.
그다음에 항암 치료 후에는 먹어도 되는데 그 정보의 부족으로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쁜지 모르다 보니까 그냥 개인이 생각한 그런 기준에서 좀 가려 먹는 것 같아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저도 뭐 선생님께 물어는 봤는데 선생님께서는 그냥 다 먹어라 라고 말씀하셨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좀 제한하는 거는 밀가루 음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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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이제 암 경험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안 좋은 음식 있잖아요.
음. 무슨 사람들이
네네네.
밀가루, 뭐 튀긴
음.
인스턴트,
거, 인스턴트, 뭐 플라스틱 가공류, 플라스틱에 담긴 음식 뭐
가공류. 예.
어.
이런 것들은 네, 좀 안 먹는 편이죠.
컵라면. 예.
그럼 굳이 암 경험자들이 아니어도 일반인들이 먹어도 좋지 않은 것들은 피할 뿐인 것이고.
네. 네. 맞아요. 저는 똑같다고 알고 있어요.
음.
네.
암에 걸리고 나면 약간 그러니까 공포라기보다는 고민과 경계의 대상이 되는 것 같아요. 기존에 내가 먹어왔던 것들 때문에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빠지니까
아, 맞아요.
그래, 그럴 수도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라고 하면서 과거의 선택들에 대해서 자꾸 생각을 하게 되고 유독 이제 그러고 나면 저는 제 사촌 동생이 암에 걸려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디 TV나 이런 데서 암 관련 음식이 좋다 그러면 저도
어, 어.
음,
모르게 열심히 찾아보고 막 캡처해서 보내주고 하게 되면서 고민하고 경계하고 두려워하고 생각이 많아지는 게 음식인 것 같아요. 그러고 나니까 또 왜 주변에 또 아픈 사람 있으면 더불어서 나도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더 이제 경계하면서 먹는 것들도 좀 있고. 근데 궁금한 건 그 앞에 있는 와인잔은?
아, 제가 한술 하는데 이제 수술하고 치료받으면서 술을 한동안 못 마셨어요.
네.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선생님께 이제 물어봤죠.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싶은데 먹어도 될까요?
네.
라고 했더니 선생님께서 한두 잔 정도는 괜찮다라고 하셔서 오늘 와인 한 잔을 먹고는 있는데 사실 인터넷에 서치를 하면은 와인하고 암이라고 검색을 하면 두 가지 기사가 나와요.
음. 어.
근데 그 두 가지 기사가 너무 아이러니한 게 하나는 와인이 암 발생률을 높인다. 또 하나는 와인이 암 발생률을 낮춘다.
어.
그 기사가 나란히 두 개가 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아미북스 일을 하면서 많은 기사들을 찾아보면 이게 어떤 케이스로 어떤 임상 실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확한 정도를 모르겠어요. 근데 술을 많이 마시면 누구에게나 다 안 좋잖아요. 그리고 뭐든지 약간 과유불급이라고 적당한 선에서 모든 식품들은 다 좋은 기능들을, 순기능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만 좀 잘 지키면서 먹으면 그게 나쁘진 않겠다라고. 왜냐면 저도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서 <laughs> 이런 말 하잖아요.
네.
걸리기 전에는 저도 그런 기사를 봤는데, 그러니까 암 경험자, 그러니까 암 발생되기 전에는 와인을 하루에 한 잔 정도 먹는 거는 암 발생률을 낮춰준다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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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기사가 있었고,
네, 네.
어.
이제 암을 걸렸거나 경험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이후에는 안 먹는 게 좋겠다라는 네, 기사를 본 적이 있죠.
같다라고.
근데 참 안타깝죠. 사람이 어쨌든 음식물로 인해서 에너지를 바꾸고 사람이 움직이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제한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되게 많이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못 먹고 가려서 먹어야 된다는 게 되게 스트레스일 것 같고.
그러니까 음식이라는 건 내가 매일매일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선택하는 선택의 몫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얼마 전인가 허지웅 씨가 혼자 사는데 음식을 다 배달 음식을 먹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했던 말이 그거였어요. 이렇게라도 내가 뭘 먹는 게 중요하더라고. 내가 요리를 해야 되고 건강을 찾는데 그러다 보니 내가 덜 먹게 되고 더 피곤해지고 스트레스를 받느니 난 이렇게라도 먹어서 되게 좋아졌더라고 하는데 그렇게 선택해서 본인이 그걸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으면 저는 그것도 옳은 방법이라고 봐요. 정확한 정도는 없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매 끼니 먹으면 좋겠지만 그게 불가한 상황에서 그러기 위해서 또 다른 막 힘을 쓰고 뭐 괴로워하고 한다면 그 또한 어떻게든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으면 좋지만 어떻게라도 몸을 위해서 내가 선택하는 게 그걸 받아들이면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음식 불겠다.
드시면서 하시죠, 드시면서.
네.
네.
저는 음식이 너무 지금 식문화를 보면 빨리빨리.
음.
예.
음.
그러니까 워낙 뭐 바쁘게들 사시고 일도 바쁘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해하는데 이 시간이라는 게 만들어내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뭐 시간이 만들어낸 보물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지. 발효 음식들.
예. 근데 너무 TV에서도 그런 게 너무 많이 보이니까 그냥 집에 가스레인지도 안 놓고 전자레인지에 넣어가지고 띵 하면 그냥 그 포장지 뜯어가지고 먹고 그런 거 보면은 아, 참 정말 이게 뭐를 위해서 사는 삶인가.
음. 제가 그 지난주에 머리카락을 잘라서 모발 검사를 했는데 그 모발 검사 해봤더니 저는 나름 되게 요리도 잘 해먹고 외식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런데 바륨 수치랑 이런 게 높은 거예요.
음. 잘 드시잖아요.
봤더니 제가 외식을 하지 않는데 진짜 커피랑 캔 음료를 많이 먹거든요. 캔은 주로 맥주류를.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그 일회용 용기에 코팅되어 있는 성분들이 컵라면도 그렇고 이제 발효 성분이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이 몸에 쌓이면 면역력이 되게 좋지 않더라고.
어,
근데 한 번씩 약간 내 면역력이 좀 궁금하거나 이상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걸 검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카락을 꽤 많이 잘라요, 안쪽에서. 그러면 머리카락에 이렇게 남아있는 성분들을 보면 아, 약간 보면서 아까 반성하게 돼요.
오,
일회용 컵에 커피는 먹지 말아야 되겠다와 무심결에 먹었던 캔들 입에 댔던 그리고 알루미늄 호일이 되게 좋지 않게 몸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경각심을 갖게 돼서 요새 면역력 하니까 약간 그런 것들 좀 받아보시면 조금 더 충격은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을 먹느냐도 중요한데 그 음식을 어디에 용기에 담아서
맞아요.
음.
먹느냐도 사실 많이 중요하더라고요. 예전에 그 TV에서 봤는데 두 사람이 똑같은 음식을 먹는데 한 사람은 플라스틱 용기에 있는 음식을 그대로 먹고 한 사람은 플라스틱 용기에 있는 것을 다른 뭐 사기 그릇이나 유리 그릇에 담아서 음식을 먹고 몇 달 뒤에 그 두 사람의 수치를 비교를 했는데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서 먹은 사람의 수치가 엄청 안 좋아진 거예요.
좋지 않은 수치들이, 아마 그게 저처럼 했던 뭐 바륨이나 이렇게 몸에 남아있는 중금속이나 뭐 뭐 알루미늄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쌓였을 거예요.
네. 음.
일회용 용기들이 그런 게 굉장히 많대요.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해초를 많이 먹으려고요.
해초요?
해초류랑 브로콜리 이런 것들이 이제 배출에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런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전부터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는데 이제는 안전지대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바다도 아프고, 네.
아, 그렇지.
그럼 어떡해요? 자급자족을 해야 돼요? 우리 도시농업이라고 하잖아요.
수경재배 해야 되나 집에서? 어, 도시농업.
내 아파트에 내가 흙으로 뭐 제가 아는 분은 아파트에서 큰 빨간색 다라이에 흙을 놓고 배추 한 포기,
음.
무 2개, 그리고 김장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너무 다른 데서 사 먹는 것들이 너무 불안하니까 내가 내 눈으로 보고 내가 기른 그 식재료들로 내가 먹겠다. 저는 도시농업에 좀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도시에서 농업을 한다는 것도 지금 환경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그게 뭐, 예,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죠.
미세먼지 떨어지고 대기 오염.
안전한 식재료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저 뭐 요리하는 사람이지만 아, 정말 그건 힘든 숙제인 것 같아요. 예,
음.
안전한 식재료는
예, 예. 되게 많이 힘들어요. 있긴 있는데 그걸 찾으러 다니기도 힘들고 그걸 이제 식당에 적용하기는 더더욱 힘들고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하면 또 가격도 또 높게 형성이 되고 관행농을 안 하시고 이제 유기농이나 뭐 친환경, 무농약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자주 사 먹기에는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는 편이라서
그냥 일단 일회용기 사용하지 않는 걸로 환경과 나를 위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 플래시몹 한 친구들 보니까 우유에 대해서 한번 해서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그 찻집 우유에 대해서 이렇게 나온 기사를 봤는데 저도 우유 참 좋아하는데
음.
저는 우유 안 먹는데 기사 보고.
예, 어, 그거 보고 좀 충격이었어요.
아, 어,
예, 그 나는 그냥 짜면 다 나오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 뭐라 그럴까 그 소 젖 부분이 다 막 빨갛게 다 고름이 생기고 막 이런 거 보니까
맞아요. 그 착취구나, 거의 그것 또한.
예, 짜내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쵸, 어거지로.
예. 그래서 그거 보고 아 나도 이제 두유를 먹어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하고.
음, 인간들이 참 그렇군요. 이래서 벌 받나 자꾸만 질병 생기고 이러는 게.
전 애들한테 그랬어요. 제가 교직에 있었을 때. 지구 입장에서 보면 사람이 암세포가 아닐까.
아, 그러네.
자꾸 이상한 거 짓고 부시고 자꾸 건물 짓고 시멘 건물 짓고, 예.
깨끗한 데 계속 더럽히고 다니고 그렇지 않은 것 같아.
없어지지도 않는 거 계속 만들고 지구 입장에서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네.
막 아마존 다 부셔서 막 새로 짓고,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그 지구의 백혈구가 작용을 못하는 거지.
암과 지구의 만남의 숙주는 인간이었구나.
아, 아마 다들 동의하실걸요?
그러게요.
지구 입장에서 보면은 사람이 진짜 암세포일 것 같아. 무한 증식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게요. 반성을 해봐야 돼.
되게 재밌는 표현인데 맞네요.
네, 네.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교직을 그만두고 이제 전통식품 회사에서 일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 되게 만나면 일단 음식에 대한 신뢰도 높아지지만 가서 만나 뵙고 그러면 뭔가 힐링이 돼요.
아, 그렇지.
이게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예.
음,
저는 이제 뭐 표현할 때 이제 내 마음을 고요히 바라볼 수 있는 곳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가서 이제 이렇게 내 마음도 바라보고 그분이 갖고 계신 음식에 대한 철학도 듣고, 또 한 분은 그 진도에 계신 분은 아까도 좀 얘기했지만 이렇게 가잖아요. 오늘 누가 온대. 그러면 이제 음식을 준비해 주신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그 시장을 가셔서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재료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 멋지다.
이 사람을 위해서 무슨 요리를 만들지를 거기 가서 시장에 가서 재료를 보면서, 재료를 보면 이제 요리를 하신 분이니까 재료의 신선도나 이런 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아, 이게 오늘 이 사람한테 좋겠다. 그리고 항상 와서 우리 만남이잖아요. 얘네들도 다 살아있는 애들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떻게 뿌리를 찾아서 들어가다 보면, 그러니까 얘 생명을 통해서 생명한테 들어가는 거니까 항상 이 나한테 생명을 주는 이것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이제 요리를 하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너로 인해서 내가 또 살아가는 거니까 고맙다.
아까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했었는데 말씀 듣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란 식재료로 우리의 몸에 맞는
음, 음,
맞아요.
한국적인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서양 음식을 먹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멀리에서 재배된 것이 와서 가공이 된 것들이 뭐 온다거나 그런 것들이 몸에 나쁘지 않을까.
음.
그렇죠.
쉽게 우리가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식재료로 우리 몸에 맞는 한국적인 음식이 제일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한동안 막 로컬 푸드라고 얘기했던 게 다 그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막 마일리지 적은 음식들
네.
푸드 마일리지.
먹자. 네.
네.
가장 좋죠. 뭐 우리나라에서 나고 우리나라에서 근처에서 키운 것들로 음식을 하는 게 항상 더 신선하고 고유의 맛도 잘 갖고 있고. 네.
한국 음식 중에 그 발효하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김치, 뭐 된장 그런 것들이 있는데 발효 음식이 몸에 좋다는 이야기는 저도 많이 들었는데 그 발효 음식이 어떤 게 있고 또 어떻게 쉽게 우리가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쵸. 네. 네. 음. 주로 이제 우리나라 발효 음식 얘기하면 김치를 제일 먼저 떠올리죠.
네.
요즘에 미국에서 김치 주스가 나왔대요.
어?
아, 네.
아, 김치 국물 뭐 마시는 거예요?
네, 예, 예, 예.
어.
주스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김치가 이제, 어, 외국 사람들이 저 이제 항상 해외 나가서 보면은 김치에 대한, 그러니까 fermentation 음식에 대한 인식이 되게 많이 높아졌어요.
음,
네. 그래서 예전에는 된장 이런 것도 무조건 거부 반응을 보였는데 잘 먹더라고요, 요즘에는.
네. 음,
네. 근데 우리나라 김치, 된장, 그다음에 뭐 청국장, 그다음 고추장, 그다음에 뭐 식초, 네, 간장, 식초.
고추장, 간장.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발효식품은 김치이기도 하지만 제가 봤을 땐 식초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아,
음,
식초는 이 발효의 끝이거든요. 모든 것이 발효되면 이제 식초가 돼요.
아,
마지막 단계에서.
네.
근데 가장 작은 단위로 쪼개지거든요, 그게.
음,
근데 이런 식초랑 같이 먹었을 때 영양분이나 이런 것들을 잘 흡수를 시켜줘요. 네, 잘 끌고 들어간단 말이죠.
아,
얘가 식초가 끌고 들어가요. 그래서 식초 뭐 이제 샐러드 먹을 때 뭐 살균의 의미도 있긴 하지만 식초를 뿌려 먹는 게 영양적인 흡수를 이제 예, 도와주는 그런 역할도 하는 거죠.
도와주는구나.
그래서 식초, 음,
초 보면 우리 왜 거제도 이런 데 가면 대구탕에 국물에도 뿌려 먹고 냉면 먹을 땐 면에도 뿌려 먹고
복어.
무침,
복어에도 뿌려 먹고 무침에도 기본적으로
부산에서 복, 예, 예.
음,
무침에도 뿌려 먹고 샐러드에도 먹고
예. 부산에 갔는데 복지리에
음.
이거
식초 넣어서 먹더라고요.
식초를 넣어서
맛있다네.
네.
먹는 거예요.
대구탕도 그렇게 해서 먹어요. 맑은 대구탕은.
그 이유가 뭐예요?
음,
맛이 확실히 살아요.
그죠? 맛이 달라지더라고요.
노하게 예, 예.
음.
그게 살균? 그리고
살균의 의미보다는 그게 뭐 독을 없애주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복어 먹을 때 뭐 그 복어 독을 없애주고 그런 건 아닌데 맛이 좀 확 살아나서 산뜻해진다 그럴까?
음, 음, 음. 살아.
뭔가.
그러니까 맛이 내 느낌은 뭐였냐면 왜 생선국물 하면 뭔가 이렇게 보드랍고 느끼할 수 있는 거를 맛이 약간 산뜻하게 딱 조여주는 맛이 있어요.
음,
왜냐면 우리가 뜨거운 물에 무슨 생선 지느러미 같은 거 넣으면 흐물흐물하다가 딱 조여지는 것처럼 타이트해지는 것 같아.
어,
늘어져 있던 살들이 레깅스 같은 거 탁 입고 조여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
음, 음.
<laughs> 국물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확 살려주는 건 있어요. 맛이 단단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 아까 이제 이 땅에서 난 것들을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그 생명력은 음식들마다 가지고 있는 생명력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 어릴 때 시골에서 자라서 앞마당 뒷마당에 상추, 고추, 마늘 막 다 키우면서 자랐거든요. 아빠가 비빔밥 해 먹자 그러면 가서 상추 바로 뜯어오고 깻잎 뜯어와서 밥솥에다 그거 넣고 된장 참기름만 넣고 비벼 먹고 자랐어요. 그러니까 그런 날것의 맛들이 되게 좋았는데 그걸 먹고 자라서 되게 튼튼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날것의 생명력도 있다면 지금 노 셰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이 쌓인 맛들, 시간이 쌓이면서 왜 우리나라 발효 음식들은 지금 넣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기에 또 다른 생명력이나 성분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 음식들을 좀 찾아서 먹으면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제철 생선, 제철 뭐 재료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쨌든 그 철에 나오는 생명력을 지니고 있으니까 이 땅에 계절도 들어있고 바람도 들어있으니까 그런 것들만 좀 챙겨 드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가 시킨 이 요리 중에 이 시금치가 제철.
예, 지금 시금치 제철이죠.
시금치가 지금 제철이죠.
예.
예.
아니면 이제 섬초, 그리고 섬초라고도 하고 포항초라고도 해가지고 해풍 맞고 자란 시금치 맛있거든요.
음. 음.
요새 이걸로 저는 파스타도 많이 해 먹고 그 된장국, 그 바지락 육수 빼가지고 된장국 끓이면 진짜 맛있어요.
음.
저는 카레.
카레, 시금치 카레.
시금치 카레.
저는 샐러드 많이 먹어요. 시금치로.
어,
예, 섬초로는.
아, 저는 쌈 싸 먹을 때 그냥 시금치
아, 예, 선생님.
아,
씻어서 싸 먹기도 해요.
근데 그 시금치 많이 먹으면 몸에 돌 생긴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음.
왜요?
아,
근데 그거는 시금치를 뭐 매일 한 10kg?
아,
맛있어.
굳었어.
연락이 굳었어.
짜장면 시켜놓고 오래 있다가 먹는 듯한 느낌이다.
음,
다음에 우리 할 때는 발효 음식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좋다.
좋은 것 같아요.
같아요. 예.
어, 김치만 봐도 좋을 것 같고.
발효 음식으로. 아, 그리고 했구나. 우리 소고기 구울 때도 된장으로 발라서 굽고.
그러니까요. 응, 응.
저는 식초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은데, 식초도 종류가 많잖아요.
음.
주 재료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다 다른데, 네, 네, 네.
네네. 네. 뭐 누룩을 어떤 거 쓰냐 아니면 주재료가 뭐냐. 근데 식초가 원래 마지막 단계까지 가면은 향이 다 없어져요.
네.
예, 주재료가 그러니까 주재료가 갖고 있는 향이 거의 없어져요.
아, 그 식초 특유의 향이 없어요? 아, 네.
음,
왜냐면 이제 어떤 그 세균의 작용에 의해서 마지막까지 쪼개지다 보면 냄새가 잘 없어요.
아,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식초의 냄새가 나는 거잖아요.
예, 식초의 향만 나는 거죠. 예.
그러면 그 모든 재료가 다 틀린데 냄새가 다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되게 신기했던 게 우리 양조 식초, 인위적으로 만든 식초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거기에는 사과 식초가 있잖아요. 딱 맡으면 사과 향이 나잖아요.
네, 제일 많이 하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전통 방식으로 만든 사과 식초에는 사과 향이 안 나요.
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하면 이제 식품 회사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
뭐 저희는 다 없으니까.
편집할게요.
네, 향을 넣는 거죠. 향.
아, 아니 저희 어머니가 감식초를 담아서 보내주시는데 감향이 안 나요.
음.
안 나, 원래
네.
뒤에 보면 아마 사과향 몇 프로 이게 있을
없어져요.
어, 그 식초하면 생각나는데 제가 전에 노 셰프님이랑 무슨 작업을 하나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울진 어딘가 갔더니 그분이 다시마로 식초를 만드셔갖고 다시마 식초 기억나요?
거예요. 음.
그걸로 음식을 하셨는데 식초가 보통 하면 시큼한 뭔가 짜릿하게 날선 맛이 있는데 식초가 되게 이렇게 부드러운 거예요. 맛이 곡선처럼 부드러운데 뭉그러진 느낌이 있는데
뭉그러운.
아,
다시마로도 식초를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식초의 세계도 무궁무진하구나.
커피 식초도 있어요.
커피를 발효해가지고 먹더라고요.
음.
저도 들었거든요.
커피 코냐 커피 와인도 있잖아요. 우리 완전 커피 얘기 한번 해봐도 재밌겠다.
술 얘기를.
음.
그건 잘할 수 있어요. 맛있었어요. 근데 우리 그만하고 이제 좀 먹을까요?
자, 어, 좋잖아.
본격적으로? 자, 촬영 감독님 이제 오세요.
다음에 같이 먹어요. 팔 아프실 것 같아요.